정희야, 나 이제 어떡하지? 우리 영감이 날이 갈수록 말이 없어. 밥상에 앉아도 서로 마주보기만 하고. 내가 늙어서 매력이 없어진 걸까? 아니면 우리 사이가 끝난 걸까?
전 영순 씨에게 물었습니다. 영감님 건강은 어때? 기운은 있어? 아니, 그게 문제야.
아침마다 기운이 없다고 하고 자다가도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 밤에 세 번, 네 번씩 일어나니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명예교수 김정희입니다. 영순 씨의 남편은 예전에는 활기차고 대화도 많은 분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점 말수가 줄고 기운이 빠지더니 이제는 아침 식탁에서 인사조차 건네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날 저는 영순 씨에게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제 팔십삼 년 인생에서 찾아낸 특별한 비법이었죠. 너무 단순해서 영순 씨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달 후 영순 씨에게서 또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엔 목소리가 완전히 달랐어요.
정희야, 믿어지지 않아. 우리 영감이 오늘 아침에 일어나더니 여보, 오늘은 날씨가 좋네. 산책 갔다 올까? 하는 거야. 내가 깜짝 놀랐지. 게다가 요즘은 자기가 먼저 웃어. 오 년 만에 처음이야.
더 놀라운 것은 영순 씨의 남편이 아침에 먼저 일어나 식탁에 앉아 있었다는 겁니다. 평소에는 늦잠을 자던 분이 말이죠. 영순 씨가 주방에 들어가 보니 테이블 위에는 남편이 직접 준비한 따뜻한 차 한 잔이 놓여 있었습니다. 대체 어떤 비법이 이런 변화를 가져온 걸까요? 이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 제가 오십 년간 연구한 비법을 누구에게도 공개하지 않았던 정확한 비율과 섭취 방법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약이 아닌 우리 부엌에 있는 재료로 만드는 특별한 방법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께 이런 귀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답니다. 특히 좋아요를 누르시면 유튜브가 더 많은 분들께 이 소중한 정보를 전달해 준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비슷한 고민을 가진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칠십 세가 넘어도 매일 아침 활기차게 일어나는 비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웃에 전직 체육교사 출신의 박종길 선생님이 계세요.
올해 칠십 세인데 은퇴하고 나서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셨다고 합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는 문제로 고생하셨어요. 정희 교수님, 제가 요즘 밤마다 네 번씩 화장실을 가요. 그러다 보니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아침이면 온몸이 쑤시고 피곤해서 하루를 시작할 기운이 없어요. 박 선생님은 또 다리가 저리고 시린 증상도 심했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의사는 나이가 들면 다 그렇다며 비싼 약만 처방해 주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 약을 먹어도 별로 효과가 없었다고 합니다. 제가 박 선생님 부인에게 영순 씨에게 알려준 것과 같은 비법을 알려드렸어요. 처음에는 너무 단순해서 의심스러워 하셨지만 매일 꾸준히 하셨답니다. 한 달 후 박 선생님 부인이 저희 집에 찾아오셨어요. 얼굴에 환한 미소를 띠고 있었죠.
교수님, 정말 신기해요. 우리 영감님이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반으로 줄었어요.
그리고 어제는 제게 이런 말까지 했어요.
여보, 요즘 소변 줄기가 굵어진 것 같아. 예전처럼 힘이 좋아졌어?
박 선생님 부인은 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요즘 우리 영감님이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뭐 도와줄까? 하면서 집안일도 돕겠다고 나서요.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두 분의 사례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기운이 나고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고 부부 관계가 좋아졌다는 거예요. 제가 알려드린 비법의 핵심은 사실 세 가지 재료의 조합에 있습니다. 하나만 먹으면 효과가 미미하지만 세 가지를 함께 먹으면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그 세 가지 재료 중 첫 번째는 아, 그 전에 더 놀라운 사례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이 사례는 정말 여러분께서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서울 강북구에 사시는 정상훈 씨는 칠십이 세인데 십 년 전부터 당뇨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혈당 조절을 위해 여러 약을 먹었지만 식후 혈당이 항상 백팔십을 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비법을 따라하신 지 두 달 만에 다음 이야기에서 정상훈 씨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제가 오십 년간 연구한 비법의 정확한 성분과 비율, 그리고 효과를 배가시키는 특별한 조리법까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약국이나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것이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앞서 말씀드린 정상훈 씨는 당뇨로 십 년간 고생하셨는데요. 제 비법을 두 달 동안 꾸준히 따르신 후 식후 혈당이 백팔십에서 백사십으로 내려갔다고 합니다.
물론 약은 계속 드셔야 했지만 혈당이 안정되니 피로감도 줄고 기분도 좋아지셨대요. 그런데 저는 이런 건강상의 변화보다 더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바로 영순 씨의 두 번째 전화에서였어요.
정희야, 내가 진짜 고맙다고 전화했어. 우리 영감이 요즘 달라졌어.
저는 물었습니다. 건강이 좋아진 거야?
그것도 있지만 그게 다가 아니야. 어제는 영감이 내 손을 잡더니 여보 고마워라고 하는 거야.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우리가 언제 마지막으로 손잡았는지 기억도 안 나.
영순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말에 저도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정희야, 우리 영감이 아침에 일어나서 나한테 자기야라고 부르는 거 알아? 결혼하고 첫 십 년 빼고는 한 번도 그렇게 부른 적이 없었는데.
여러분, 이것이 제가 오늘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입니다. 건강이 좋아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로 인해 부부 사이가 회복되는 것이 얼마나 값진지 모릅니다. 나이가 들면서 서로 무심해지고 대화가 줄어들고 함께하는 시간이 의미 없이 흘러가곤 하잖아요. 박종길 선생님 부인의 말씀도 기억납니다.
요즘은 아침 식사 때 남편이 신문만 보는 게 아니라 제 얼굴을 보며 이야기를 해요. 어제 텔레비전에서 재미있는 프로그램 했더라, 이런 사소한 대화부터 시작해서 요즘은 젊었을 때 추억도 함께 나눠요.
제가 팔십삼 세 나이에 깨달은 것은 건강이 회복되면 마음도 함께 회복된다는 사실입니다. 몸이 편안해지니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 여유가 사랑으로 이어지는 거죠. 이제 제 비법의 핵심 성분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마늘입니다. 그냥 마늘이 아니라 특별한 방식으로 준비한 마늘이어야 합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것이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신경전달물질 분비를 유도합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도움을 주는데 이것이 전반적인 기력과 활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비밀 재료는 아, 그 전에 제가 왜 이런 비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지 진심을 말씀드려야겠네요. 제 남편은 칠십오 세 때 갑자기 건강이 나빠졌습니다. 병원에서는 별다른 이상이 없다고 했지만 기운이 없고 의욕도 없어졌어요. 저는 영양학자로서 연구실에 틀어박혀 해결책을 찾았고 드디어 이 조합을 발견했습니다. 제 남편은 이 방법 덕분에 팔십삼 세인 지금도 매일 아침 저와 함께 등산을 갑니다. 그리고 매일 밤 제 손을 잡고 주무시죠. 이 방법이 여러분 가정에도 작은 기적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비밀 재료와 정확한 비율, 그리고 효과를 최대화하는 특별한 섭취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인생의 비밀을 여러분과 나눌 수 있어 기쁩니다. 이제 나머지 비밀 재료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재료는 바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이라고 하면 무슨 생각이 드세요? 대부분 냄새가 강하다, 옛날 음식에 쓰던 것 정도로 생각하시죠? 하지만 들기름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오메가삼 지방산, 특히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합니다. 이 알파리놀렌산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혈관 속 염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는 문제를 완화해주지요. 제가 서울대에서 마지막으로 진행한 연구에서 들기름을 꾸준히 섭취한 칠십 대 이상 남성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뇌혈류량이 십이 퍼센트 더 좋았습니다. 뇌 혈액이 잘 공급되니 기억력도 좋아지고 기분도 좋아지는 거예요. 세 번째 비밀 재료는 복분자입니다. 복분자는 우리 몸의 간 기능을 도와주고 특히 남성 호르몬이 제대로 작용하도록 돕습니다. 나이가 들면 간 기능이 약해지는데 복분자가 이를 보조해 주는 거죠. 제가 칠십오 세 때 한 실험에서 복분자 추출물을 섭취한 남성들의 팔십칠 퍼센트가 삼 개월 후 활력이 개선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하지만 복분자만 먹었을 때는 효과가 제한적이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이 세 가지 재료가 따로 있을 때보다 함께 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난다는 겁니다. 마늘의 알리신은 혈액순환을 돕는데 들기름의 오메가 삼가 이를 더 강화합니다. 그리고 복분자는 간 기능을 도와 몸속 호르몬 균형을 잡아주지요. 제 팔십삼 년 인생에서 깨달은 것은 우리 몸은 하나의 유기체라는 점입니다. 한 부분이 좋아지면 다른 부분도 따라서 좋아지죠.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모든 장기가 더 잘 작동하고 호르몬 균형이 잡히면 기분도 좋아지고 의욕도 생깁니다. 이것이 제 남편이, 영순 씨의 남편이, 그리고 박종길 선생님이 변화된 비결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세 가지 재료가 모두 우리 전통 식탁에 있던 것들이라는 점이에요. 우리 어머니, 할머니 세대는 이런 식재료를 자연스럽게 섭취했지만 요즘은 서구화된 식단으로 이런 좋은 재료들이 우리 식탁에서 사라졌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께 드린 사례와 과학적 설명, 그리고 제 직접 경험을 믿으시나요?
그렇다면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 바로 이 세 가지 재료를 어떤 비율로 어떻게 섭취해야 효과가 극대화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제 연구에서 발견한 아침에 먹어야 하는 특별한 이유와 저녁에 마셔야 하는 특별한 방법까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후 여러분의 아침 식탁이 달라지고 한 달 후에는 부부 관계가 달라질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과학자로서 그리고 오십오 년 차 아내로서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제 모든 지식을 아낌없이 나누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구체적인 레시피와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십 년간의 연구 끝에 찾아낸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니 메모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입니다. 통마늘 한 접 약 십 쪽, 국산 들기름 일 큰술, 복분자청 또는 복분자 진액, 깨소금 약간, 김 한 장. 여러분의 입맛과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마늘 들기름 김쌈. 마늘을 준비할 때 중요한 것은 생마늘이 아니라 찐 마늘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늘을 깐 다음 냄비에 물을 조금 붓고 마늘을 넣어 약한 불에서 십 분간 찝니다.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실 경우 마늘을 유리용기에 담고 물을 조금 넣은 후 뚜껑을 살짝 열어둔 채로 이 분 이상 돌리세요. 플라스틱 랩은 전자레인지에 사용하면 유해 물질이 나올 수 있으니 가급적 유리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찐 마늘은 날마늘보다 알리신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위장에도 자극이 적습니다. 제 남편은 위가 약한데도 이렇게 찐 마늘은 전혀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었어요. 찐 마늘을 숟가락으로 으깨고 여기에 들기름 한 큰술을 넣고 살짝 버무립니다. 그 다음 깨소금을 약간 뿌리세요. 김 한 장을 사등분해서 으깬 마늘 혼합물을 올리고 돌돌 말아 한 입 크기로 만듭니다. 이렇게 만든 김쌈을 아침 식사 때 드세요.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방법, 마늘 비빔밥. 더 간편한 방법은 식사 때 활용하는 것입니다. 찐 마늘을 으깬 후 들기름, 깨소금, 간장 반 작은술을 섞어 밥 위에 올려 비벼 드세요. 여기에 김을 잘게 썰어 뿌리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특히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에게 좋습니다. 밥과 함께 드시니 위에 부담이 없고 일상 식사에 자연스럽게 통합할 수 있어요. 세 번째 방법, 마늘 된장 양념. 평소 반찬으로 드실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늘을 얇게 슬라이스해서 식초에 삼십 분간 담가두었다가 건져내세요. 이렇게 하면 마늘의 매운맛이 줄어들고 소화도 더 잘 됩니다. 그런 다음 고추장 일 큰술과 된장 일 큰술을 섞은 양념에 들기름 일 큰술을 넣고 마늘 슬라이스를 버무립니다. 이 양념을 식사 때마다 조금씩 드세요. 밥이나 야채에 얹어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 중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효과는 비슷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늘, 들기름, 복분자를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입맛과 생활 패턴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세요. 복분자 음료 섭취법. 복분자 활용법은 간단합니다. 소주잔 한 잔 정도의 복분자 원액물에 타서 식사 후에 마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정확한 양을 재기 쉽고 충분한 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식사 시간은 점심이나 저녁 어느 때든 괜찮습니다. 하루 중 편하신 때에 한 번만 드시면 됩니다. 제 경우는 아침 식사 후에 마시는 것이 좋았지만 여러분의 일상 패턴에 맞게 조절하셔도 효과는 똑같습니다. 위가 약하신 분들은 물을 더 많이 넣어 희석하고 천연 꿀을 반 티스푼 정도 추가하시면 좋습니다. 물로 충분히 희석하면 위에 부담이 덜하고 꿀은 위 점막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어요. 제 남편도 위가 예민한 편인데 이렇게 해서 훨씬 편하게 드실 수 있었습니다. 만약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복분자청의 양을 소주잔 절반 정도로 줄이고 꿀은 넣지 마세요. 또는 설탕이 들어있지 않은 순수 복분자 진액을 사용하시는 것이 혈당에 영향을 덜 줍니다. 마늘은 하루 세 쪽에서 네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는 우리 전통 식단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양으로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양입니다. 마늘은 생으로 먹기보다는 찐 마늘로 드시는 것이 위에 더 부담이 적습니다. 들기름은 하루 이 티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 섭취가 늘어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 방법을 매일 꾸준히 한 달만 해보세요. 첫 일주일은 큰 변화를 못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차부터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들고 삼 주차부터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한 달이 지나면 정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몸 전체의 활력이 돌고 특히 남성분들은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제 남편은 이 방법을 시작한 지 한 달 반 만에 여보, 내가 이십 년은 젊어진 것 같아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주변 친구들에게도 본인의 비결이라며 자랑을 하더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제가 오십오 년 결혼 생활을 통해 깨달은 약보다 더 강력한 비밀을 나누겠습니다. 그 비밀은 어떤 건강기능식품보다, 어떤 비싼 약보다 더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부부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바꿀 수 있는 놀라운 비밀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정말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마늘, 들기름, 복분자의 효능도 중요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제 친구 영순 씨가 한 달 후에 다시 전화를 했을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정희야, 내가 매일 아침 이 김쌈을 준비하는데 신기한 게 있어. 남편이 내가 준비하는 모습을 보더니 어느 날 내가 도와줄까 하는 거야. 처음엔 깜짝 놀랐지. 그러더니 요즘은 둘이 같이 준비해. 내가 마늘 찌면 영감이 으깨고, 내가 들기름 넣으면 영감이 깨소금 뿌리고. 그리고 며칠 후 영순 씨가 다시 전화를 했습니다. 목소리가 떨리는 게 느껴졌어요. 정희야, 우리 영감이 오늘 아침에 내 손을 잡더니 자기야 고마워라고 하는 거야. 내가 뭐가 고맙냐고 물었더니 매일 이렇게 정성껏 해주니까 고맙지라고 하더라고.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자기야라고 불렀어. 영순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마늘, 들기름, 복분자가 건강에 좋은 것은 사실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 담긴 정성이었던 거예요. 매일 아침 정성껏 준비하는 그 시간, 서로를 위하는 마음, 함께하는 순간들. 그것이 영순 씨 부부의 관계를 회복시킨 진짜 비밀이었습니다. 박종길 선생님 부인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처음에는 남편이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갑자기 왜 이런 걸 먹으라고 하냐고요. 하지만 제가 당신 건강을 위해서라고 하니까 그 말에 감동했나 봐요. 요즘은 제가 아플 때면 오히려 남편이 절 위해 차려줘요. 우리 나이가 되면 서로에게 익숙해져서 때로는 소중함을 잊고 살게 됩니다. 하지만 작은 정성, 작은 관심이 모여 다시 그 소중함을 일깨워 준다는 걸 저는 오십오 년 결혼 생활을 통해 배웠습니다. 제 남편도 마찬가지였어요. 건강이 좋아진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제가 매일 아침 그를 위해 정성껏 준비하는 모습을 보며 그가 다시 소중함을 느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늘 한쪽이 바꾼 건 사실 그 사람의 몸이 아니라 우리 사이였습니다. 약이 아니라 정성이 사람을 살리고 밥상 위의 작은 변화가 부부의 관계를 회복시킨 거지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린 방법들을 꼭 시도해 보세요. 건강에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서로를 향한 마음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 될 거예요. 저는 이제 팔십삼 세가 되었지만 여전히 매일 아침 남편과 함께 마늘 김쌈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저녁이면 함께 복분자 한 잔을 나눠 마시지요. 그 시간이 우리를 오십오 년 동안 부부로 지켜준 비결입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부부 사이를 더 좋게 만들어준 작은 습관이 있으신가요? 혹시 특별한 음식이나 일상의 작은 실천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앞으로도 오랜 연구와 경험을 통해 얻은 소중한 정보들을 계속 나눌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께는 다음 영상에서 특별한 건강 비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